안녕하세요. 공코치 권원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잼 팀장 신재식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팀장님. 어, 오늘은 여러분과 만나는 첫 시간인데요. 나는 왜 매니저가 되기 싫었나? 라는 주제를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재밌겠죠? 잼 팀장님, 보통 그 주변 분들 어떻게 매니저가 되시던가요?
어, 제 주변을 보면 크게 두 가지 경우인 것 같아요. 개발을 잘 하시는 분들이 매니저가 되거나 아니면 본인 위에 매니저가 나가게 되면서 갑자기 매니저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매니저라는 직무를 맡는 것 자체를 걱정하고 부담스러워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죠? 매니저가 되면 아마 여러 가지 복잡한 마음이 들 수 있을 텐데요. 팀장님은 처음 매니저 될 때 어떠셨어요?
어, 일단 기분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인정받는 느낌이 들기도 하고 연봉도 올라갈 거란 기대도 되고 아무래도 팀원으로 일할 때보다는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개발만 쭉 해오다 보니까 이 역할을 어떻게 해야 할까 싶은 마음이 들기도 했던 것 같아요. 특히 컴퓨터를 다루는 거랑 사람을 다룬다는 게 완전히 달라 보여서 좀 걱정이 많이 됐었습니다. 실제로 그냥 개발이나 하는 게 속 편하다고 이야기하는 친구들도 많았고요. 사람을 내 뜻대로 하는 게 쉽진 않잖아요.
맞습니다. 이 매니저가 되면 좋은 일이기도 하지만 아무래도 이제 팀원들을 리딩해야 된다라는 생각이 돼서 부담이 좀 되셨을 것 같아요. 어, 잼 팀장님 혹시 조직에서 매니저가 없다 이런 상상을 좀 해보신 적이 있을까요?
어, 글쎄요. 개발자들만 있는 조직에 있어 본 적도 없고, 매니저는 당연히 있어야 하는 존재라고 생각해봐서 매니저가 없다? 잘 상상이 안 되는데요.
근데 실제로 매니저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라는 실험을 해본 회사가 있었어요. 어, 어디일까요? 힌트는 세상 사람들이 다 아는 회사입니다.
어, 그 회사가 어디인가요?
바로 구글인데요. 구글에서는 이천 년대 초에 매니저가 없는 개발팀을 만들어 볼까 하는 실험을 했습니다.
어, 구글에서요? 어떤 결론을 좀 얻었나요?
어떤 결론이었을 것 같아요?
어, 왠지 매니저가 있어야 한다는 결론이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구글 개발 조직 내에 매니저가 있으니까요.
네, 맞습니다. 매니저도 필요하다는 게 구글의 결론이었어요. 구글은 이제 초창기부터 이런 고민을 좀 했다고 해요. 회사의 시작이 엔지니어가 엔지니어를 위해 만드는 회사라서 엔지니어들이 좋아하는 거는 개발하고 디버깅하고 그래서 결과를 만들어내는 건데, 이 소통하고 프로젝트를 관리하는 매니저의 역할이 진짜 도움이 될까? 매니저가 있어서 오히려 엔지니어들이 열심히 일을 하지 못하는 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이 매니저를 없애보는 실험을 한 거였고요. 어, 결론은 앞에서 말한 것처럼 매니저도 필요하다였습니다. 매니저는 개발자들이 열심히 개발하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조직에 기여를 하고요. 특히 회사가 성장할수록 매니저의 역할이 필요하고 중요하다는 결론을 얻은 거죠.
매니저가 회사에 어떤 기여를 하는 걸까요?
음, 매니저들은 이제 엔지니어들에게 회사의 전략을 좀 전달하기도 하고 업무의 우선순위를 정할 수 있도록 돕고 또 협업 잘 할 수 있게 하고 갈등 해결하고 이런 역할을 하면서 회사에 기여를 하는 거죠.
아, 그렇네요. 엔지니어들끼리만 있다면 회사의 전략을 이해하는 것도 쉽지 않고 무엇을 먼저 해야 할지보다 자기가 하고 싶은 걸 먼저 하는 경우도 많을 거고 갈등을 조정하여 협력하게 하는 일에 힘쓰느라 정작 본연의 업무인 개발을 소홀히 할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이 실험의 결론만 짧게 요약하면 엔지니어들은 기술적인 부분에서 마이크로 매니지먼트는 싫어하지만 경력이나 커리어 부분에서는 어, 누군가 잘 관리해 주는 것을 좋아한다였어요. 이제 구글에서 이 실험을 바탕으로 매니저가 갖추어야 할 열 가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제시한 게 있는데요. 이건 뒤에서 좀 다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팀장님은 구글 실험 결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시나요? 동의하십니까?
네, 생각해보니 저희 팀원들도 제가 업무에 대해 세세히 간섭하는 건 원하지는 않는 것 같은데 개인에게 필요한 성장이나 발전을 위해서 면담을 하거나 자료를 정리해주는 건 좋아하고 더 많이 해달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계속 주고 있는 것 같긴 하네요.
맞습니다. 어, 위에서 말한 게 정답이 될 수는 없지만 참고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왜 매니저가 필요한지 어느 정도 설명이 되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어쨌든 조직에서 매니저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건 공감이 되시죠? 근데 왜 개발자분들은 매니저가 되길 싫어할까요? 혹시 잼 팀장님도 처음에 매니저직을 제안받았을 때 좀 어떤 고민이 들으셨어요?
예, 처음에 말했듯이 좋기도 했지만 부담스러웠던 건 사실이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정답도 없는 것 같고 배운 적도 없어서.
제가 표를 하나 준비했어요. 한번 보시겠어요? 가장 아래쪽부터 팀원, 매니저, 임원일 때 업무에서 어떤 종류의 스킬이 필요한지를 설명하는 그림인데요. 예를 들면 팀원일 때는 기술 스킬이 가장 많이 필요하고요. 위로 올라갈수록 아이디어나 개념을 다루는 개념 스킬이 좀 필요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림에서 재밌는 것은 이제 오렌지색으로 되어 있는 휴먼 스킬에 해당되는 부분은 팀원이나 매니저나 임원이나 쭉 비슷한 정도로 필요한 스킬이라는 거예요. 조직에서 일할 때 꼭 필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어, 근데 이게 매니저가 되기 싫은 이유랑 어떤 관련이 좀 있나요?
우리는 개념 스킬이나 휴먼 스킬, 특히 휴먼 스킬 같은 경우에 어, 이게 좀 타고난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면 어, 저 팀장은 원래 성격이 좋아서 커뮤니케이션을 잘해, 뭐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를 들 수 있는데요. 사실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요. 이 부분도 좀 배우고 연습하면 더 잘할 수 있거든요. 이제 보통 그동안 개발자들은 개념 스킬이나 휴먼 스킬 이런 데에 대해서 좀 시간을 들여서 배우고 연습해 본 적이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기술과 관련된 내용은 꾸준히 공부하고 업무에 적용하려고 노력하면서 다른 부분에 대해서는 그거 원래 타고난 거 아니야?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또 투자를 안 하시는 거고요. 하지만 매니저가 되면 기술 스킬도 중요하지만 개념 스킬, 휴먼 스킬의 영역이 점점 더 커지게 되는데 이에 대해서 준비가 좀 안 돼 있으니까 좀 당연히 어렵고 부담스러운 거겠죠.
결국 사람을 다루는 게 어렵다라고 생각되었던 부분이 휴먼 스킬에 대한 고민이나 노력이 없었기 때문인 것 같네요.
네, 금방 이해 잘 하셨어요. 앞에서 본 구글 실험을 바탕으로 마이크로 매니지먼트 하지 말고 성장을 돕는 것이 매니저다라는 개념, 구체적으로 정리한 것이 있는데 한번 같이 보실래요? 이 열 가지를 보고 좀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어, 열 가지 모두 다 어렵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그러실 거예요. 그래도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어, 이 열 가지를 모두 한 번에 잘 해내는 매니저는 없을 거예요. 이, 저런 매니저가 되기 위해서 하나씩 하나씩 배우고 성장하면서 좋은 매니저가 되는 거죠.
어, 역시 쉽지 않은 일이네요. 매니저라는 역할이. 그러면 매니저가 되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나요?
저는 세 가지 좀 추천하고 싶어요.
세 가지요? 좀 많은데요. 어떤 것인가요?
어, 첫 번째는 나는 어떤 매니저가 될 것인지를 좀 생각해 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좀 스스로 이런 질문을 해보고 이제 다이어리 같은 데다 좀 적어 두셔도 좋고요. 그래서 나는 어떤 매니저가 될 것인가, 십 년 후 나는 어떤 매니저로 기억되고 싶은가, 뭐 이런 질문을 좀 스스로에게 하고 답을 써보는 거죠. 어, 잼 팀장님은 어떤 매니저로 기억되고 싶으십니까?
어, 좀 어려운데요. 저는 팀원들이 편하게 자기 고민을 이야기할 수 있는 매니저요. 업무 고민이든 개인적인 고민이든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네, 팀원들과 어떤 이야기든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팀을 만드는 것, 네, 그것도 아주 중요하죠. 이제 그런 매니저가 되려면 매니저로서 나의 비전을 좀 세우는 게 좋습니다. 이 과정에서 나는 어떤 사람인가, 무엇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가, 이런 질문도 좀 같이 해보시면서 나만이 가진 매니저 상을 만드는 게 꼭 필요합니다.
어, 그럼 두 번째는 뭔가요?
네. 두 번째는 내가 매니저로서 잘 성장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건데요. 내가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뭐 이런 걸 확인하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게 뭘까요?
글쎄요, 뭘까요?
네. 뭐 피트니스 센터 가면 이제 벽면이 거울로 되어 있는 이유를 아세요? 이게 운동 자세가 바른지 아닌지를 눈으로 좀 확인하면서 좀 그때그때 개선을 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뭐 일종의 내 운동 자세에 대해서 피드백을 받는 거죠. 그래서 내가 잘하고 있는가 아닌가를 알기 위해서는 이런 좀 피드백이 필요한데, 내 상위 매니저에게 제가 지금 매니저 역할을 잘하고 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볼 수도 있고, 혹은 또 팀원들에게 제가 팀장 역할을 잘하고 있습니까? 부족하다면 어떤 점을 좀 개선하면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죠.
이렇게 여러 사람들에게 피드백을 받고 스스로 생각해보고 반영하는 과정을 거치면서 어, 정기적으로 피드백을 받는 게 매우 중요하고요. 또 이 피드백을 받는 과정에서 좋은 효과도 있는데 나랑 같이 일하는 어, 사람들, 어, 내가 보고하는 사람, 내가 보고를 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과도 관계를 잘 가져갈 수 있다. 이런 장점도 좀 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어, 마치 피트니스에 있는 거울처럼 내가 매니저 역할을 잘 하는지 꾸준히 피드백을 받으라는 이야기신 거죠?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중요할 것 같네요.
네. 말씀드린 것처럼 피드백을 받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매니저로 성장하는데 이게 꼭 필요한 거니까 이런 피드백 시스템을 좀 마련해 보는 게 중요하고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삼십, 육십, 구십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
삼십, 육십, 구십 계획이요?
네. 삼십 일, 육십 일, 구십 일 동안 매니저로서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하고 계획을 세우는 건데요. 음, 보통 새로운 역할을 맡게 되면 첫 삼 개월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이 기간 동안 무엇을 할지 구체적인 계획을 세워보는 거죠. 어, 삼십, 육십, 구십은 이 팀의 새로운 팀원을 받을 때 그 팀원의 온보딩 계획을 세울 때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삼 개월 동안 매니저로서 어떻게 할지 계획을 세워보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어, 나 혼자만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 아니라 나의 상위 매니저 그리고 팀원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부분을 좀 포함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계획을 세우기 전에는 팀의 현재 상황이 어떤지를 좀 충분히 관찰하시는 것도 필요하고요.
삼십, 육십, 구십 계획은 삼 개월 동안 매니저로서 내가 해야 할 일들을 잘 정리해보고 실행하라는 뜻이네요.
네. 삼 개월의 허니문 기간을 어떻게 매니저로서 보낼 것인지를 좀 고민하고 정리해보라 라는 의미인 거죠. 자, 오늘 시간 어땠습니까, 팀장님?
아, 네. 개발자에서 매니저가 된다는 게 저만 어렵고 부담스러운 건 아니었구나라는 점에서 조금 위로가 <laughs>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매니저 직무가 어렵고 부담스러웠던 이유에 대한 해답을 좀 찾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기술 스킬에만 힘쓰던 시각을 휴먼 스킬, 개념 스킬로 시야를 넓히는 노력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코치님께서 말씀해주신 매니저가 된 후 가장 먼저 해야 할 세 가지를 어떻게 실행해 봐야 하나, 이런 숙제가 또 저에게 생긴 것 같네요.
네. 저는 무엇보다도 매니저가 되었다는 것은 지금 조직에서 나를 인정하고 지금까지와는 다른 무엇인가 기대를 하고 있다. 좀 이런 사실을 받아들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다른 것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찾아나가는 것이 사실 매니저로서 가장 고민해야 되는 몫인 거죠. 그래서 지금 매니저 역할을 하시는 분들, 그리고 막 매니저가 되신 분들이 모두 더 성장하는 매니저가 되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